그러고 보니까 이쪽은 우리가 안 갔어. 처음 가는 거야.
음, 처음이야.
아예 서쪽이잖아.
어.
약간 이집트 푸르지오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약간 나도 그 생각에서 아파트, 큰 아파트 단지, 대단지.
어, 완전 단지인데? 진짜 저런 단지는 못 봤는데. 창문이 다 있어, 일단. 몰 오브 이집트입니다.
좋아, 나 마샤마티 옷 되게 좋아해.
어,
얼마?
오천 원. 어, 진짜로?
아, 나 진짜 그냥 오천, 한국도 오천 원인 줄 알았네.
한국보단 비싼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유가 없어.
어.
도저히.
한국에서 육십만 원이라고?
어, 어.
오십만 원 돈?
그래? 그럼 여기서 얼만데?
오, 육십, 이게 지금 육십이네.
음, 비슷하네.
음. 네. 그런 거,
어, 이집트 exclusive 없나? 근데 형 말대로 샌드 색깔 계열이 많다, 옷이 다.
어, 그런 게 많네. 라마단 컬렉션이야.
어? 진짜 라마단 컬렉션이라고 써있네?
어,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어, 그렇네.
좋다. 나도 있으면 살래. 라마단 컬렉션 뭔가 멋있어. 라마단 컬렉션인데 두 배 비싸면 어떨 거야, 한국보다?
안 사지.
<laughs> 이거 얼마야? 이천오백 원 곱하기 삼 하면은
칠만 오천 원. 칠만 원 정도 하겠다.
여기 뭐 얼마인지나 보자, 가격. 빅맥.
사, 오천 원? 사천 원?
아, 그러네, 대충.
사천 원. 어. 이거나 먹자.
네.
카드로 해야지.
재질은 비슷한데 맛이 약간 입자가 좀 달라.
아니, 그러니까 내 말, 내, 내가 말하고 싶을 때 그거였어.
어, 그게 약간 입자가 좀 달라.
오, 그래도 여긴 되게 큰 마트다.
어, 큰 까르푸야. 이게 무슨 향일까?
어우, 그렇게 못 나야?
향신료. 어, 올리브 오일이 되게 유명하다 들었는데?
어, 맞아. 올리브오일 유명하다고 하더라. 만 오천 원.
어.
싼 거야. 엄청 싼 거야. 엑스트라 버진인 거야.
일 킬로그램에 삼천 원.
잠깐만, 삼백 원. 아, 삼백 원이네.
삼백 원이네. 일 킬로그램에 삼백 원이네.
아, 싸긴 싸네.
감자 진짜 싸다.
아, 진짜 해먹는 게 훨씬 싸겠구나, 정말.
닭 내장 이런 거 아니야?
닭간, 닭간을 판다. 와, 근데 여기 닭에 진심이네. 뭔가 되게 많다.
야, 저 호박다리살 진짜 맛있겠다. 맞네.
오렌지가 일 킬로그램.
오렌지 개싸다고 했어.
일 킬로그램면 사 먹을까?
오렌지 일 킬로그램 오백 원.
아침에 그냥 조금씩 까먹어도 괜찮아.
히말라야 솔트.
오. 와, 얜 뭐야?
백 그램에 백팔십 원.
핑크 솔트?
어. 햄의 사이즈가 달라.
엄청, 엄청 싸다, 근데? 삼천 원, 이천 원 이런 거야?
한 덩이겠지?
그러겠지, 그러겠지. 당연히 한 덩이겠지.
또 이게 고기 함량이 얼마나 되냐, 이게 중요해.
염소 치즈.
그러네. 육천 원인가 대충?
어.
육천 원 좀 넘네. 괜찮다. 카메라에 담기지는 않는 석양입니다. 근데 저희가 우버를 불렀는데 디 투로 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디 투 참고로 한층 더 올라가야 돼요. 밑에는 씨 원, 디 원이고 이제 이쪽이 디 투, 뭐 비 투 이러더라고요. 아메? 예, السلام عليكم.
집에 가면 뭐 이것저것 하고 한 여덟 시.
뭐 여덟 시쯤 나오고
그냥 가자마자 그냥 순서대로 따라락 씻어야 되겠네.
어, 씻자마자 바로 나와야 되네.
고 그러네.
어. 축구 선수들이 고역이래.
왜?
아니, 나는 해외에 있으면 안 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해외에 있- 있어도 다 해야 되는 거야.
아, 뛰는 게 하긴 하는 거여서.
아, 그래?
어.
다들 많이 주시네. 아, 그래도 받은 사람은 또 안 받네.
욕심내는 것도 약간 하는 건가?
그런가 봐. 어. 근데 지금 나오는 게 뭔가 약간 그지 않아? 마지막 어, 해제 해제 같은 느낌.
해제, 해제.
첫 한식 미쳤습니다.
어,
뭐라 맞아, 맞는데, 어.
연결이 되니까 그게 싫지. 그래?
어.
아닐까?
아,
근데 나 진지하게 괜찮은 것 같아. 맥주만 <laughs> 맥주만 맥주만 우리가 to go로 하면 안 되냐고.
도매가에 좀 달라고 해, 그러면.
개당 십 파운드 안 되냐고.
아니, 아까 까르푸도 맥주가 없고.
그러니까 아예 안 팔아.
그니까 이거 어디서 구해오는 거지?
잘 먹었다, 근데 진짜.
음.
줄도 맞고.
빨리 갑시다. 사실 늦었습니다. 십 분 남았는데 겨우 도착해서. 아, شكرا.
Thank you, 프란.
팔십이?
No, no, not this one. The, the following one.
Not this one?
Yeah.
아,
아, thank you.
Number eighty-eight, eighty-two? eighty-two, yeah.
eighty-two, yeah.
I'm waiting for it.
지하철 한번 타봤어야 되는데 우리가 지하철 못 탔어. 그것도 좋은 경험인데.
확실히 높네.
어, 높아.
와, 진짜 열차 컨디션 지린다.
이거 무궁화호인데?
무궁화다 비둘기호야.
<laughs>
다들 종이표를 뽑았는데?
어떻게 뽑았지? 아, 그 여기 현장에서 발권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
어,
그럴 수도 있겠어. Yes, three, five, six.
Three, five, four, six.
오, 오, 오,
아,
Yeah.
오, 육이 이거야?
아, 이게 이것도 여기 있구나.
뭐야, 삼, 사인데 싱글인데 삼, 사를 같이 쓰네?
어, 형이 혼자 쓰는 건가?
아,
아, 그 같은 방인데 여기는 죄수. <laughs> 잠깐만. 이거는 이거는
아,
여기는 저희 죄수인가요?
그렇다니까.
충격적입니다. 문을 좀 닫겠습니다, 일단. 와, 이건 뭐야?
화장실인가? 아, 그냥 옆방, 그냥 통로 아닐까?
아니야, 화장실은 있겠지.
열어봐. 아, 옆방이야, 옆방.
그러면은 용변 어떻게 봐?
뭐, 화장실 칸이 있겠지, 뭐. 이나 보다.
여기가 십삼만 원? 십만 원? 근데 너무 너무 죄수 죄수가 살 <laughs> 독방이다 진짜. 와, 빡세다.
그래도 거의 정시 출발하네.
음.
이따가 물 좀 사와야 되겠다.
Hello, welcome aboard.
Hello. Yeah.
I just to this one, twist it for the main light.
Yeah. Yeah.
Okay, that's a little light here for you. Does not work, no problem. If you need anything, just press the green one. It's calling me.
아,
Okay,
아,
아, understand, understand.
I will come. Okay, and also here we have an extra light for you.
아,
Okay, and you can, let's see, you can wash it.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fter dinner, dinner in ten minutes.
아,
아.
After dinner, I will open the bed for you and get the ladder
아,
아.
for you, okay?
understand. So where is the toilet?
The toilet at the end of this car.
Ah, and at the end of this car.
Here, without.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이나믹 슬리핑 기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미쳤다.
왜? 뭔데?
뭐 있나 좀 보게. Hand soap.
어, 양, 그 칫솔 치약이랑?
어, 칫솔 치약이랑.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화장실 상태가 쉽지 않습니다. 감자 튀김인가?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아. 이거는 뭐 빵. 빵이고 뭔 빵인지는 몰라요. 그다음에 뭔가 약간 간식 같은 거 있어. 이거가 간식. 약간 honey, honey cake 같은 거 같아, 느낌이. 장아찌 같은 거. 제일 중요한 메뉴를 보겠습니다. 치킨?
치킨 겁, 겁내 딱 그 뭐라 그래야 돼.
치킨.
그 뻑뻑하대.
Chicken and chicken rice. 잘 먹겠습니다. 여기를 어떻게 펴주셔가지고 금방 설치했어요. 이게 뭐 내려서 해주시고 사다리도 원래 없었는데 하나 어떻게 나오더라고요, 밑에서. 이렇게 해서 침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깜빵에 있는 듯한 느낌은 버릴 수가 없습니다. 아, 너 일어났어?
거의 다 왔어?
어, 근데 춥긴 춥다.
풍이 겁내 불어 진짜. 이불 안 덮으려고 그랬는데 안 덮을 수가 없어.
나 그래도 자기 전에 저거 패딩 조끼 입었거든? 아, 이거 입어서 다행이지. 두꺼운 기모 바지랑 맨투맨 패딩 조끼를 다행히도 입고 자서 너무 다행인데 생각보다 너무 추워요. 양말도 신고 잤습니다.
뭐야, 지금 한 열 시간 넘게 왔는데 아직도 좀 더 가야 되고 아마 현지 시간으로 세 시간 정도? 열 시나 열한 시쯤 도착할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오늘로 삼 일차인데 굉장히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너무 건조합니다. 기침 나오고 목 아프고. 그래서 여기 분들은 어떻게 습도를 관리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 참고로 그리고 지금 또 물이 안 나옵니다. 물이 안 나와서 무조건 페트를 사오셔야 돼요. 페트병은 여기 안에서도 이십 파운드에 한 일 점 오 리터짜리로 판매를 하고요. 네, 물을 하나 사서 생수로도 쓰고 세면이나 기타 용도로도 쓰셔야 되긴 합니다. 아침밥 드디어 받았습니다. 지금 현지 시간으로 아홉 시 반쯤 됐어요. 그래서 여덟 시쯤 넘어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조금 더 늦게 줬네요. 뭐 과자랑 빵, 어제 먹은 빵 뭐 이 정도 수준이긴 합니다. 나 유료 결제했어, 영상.
그거 보면 자막 막 이상하게 들어가는 애들이 많더만.
음, 그거 다 손으로 해야지. 사실 씻지도 못했는데 쉽지 않습니다. 여기 야간 기차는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좋은 경험이고 저는 새로운 경험하는 건 좋아해서. 근데 여기가 나일강 주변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나무가 많더라고요. 나무도 많고 농사도 되게 많이 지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강물을 끌어와서 농사를 짓는다든지 하는 것 같습니다. 시간 가실까요?